제 친구 중에 허언증이 심한 애가 있었어요. 이 아이를 아진이라고 할게요. 어느 날 학교를 오가는 게 귀찮아진 저는 아, 진짜 레알 순간이동장치 있으면 좋겠다.
어? 나 그거 집에 있어.
그 말에 저랑 친구들 한동안 굳었다가 제 친구가 어 진짜? 오늘 니네 집 가서 구경 좀 시켜줘.
어? 야, 너무 귀한 걸 안 돼. 내가 아빠 허락받고 겨우겨우 쓰고 있는 거야. 나 오늘도 순간이동장치로 등교했음. 부럽지?
저랑 친구랑 진심 이 새끼 또라이인가 생각했고요. 워낙 허풍이 심한 애라 그냥 넘겼죠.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그동안 저희가 눈 감아준 아진이의 거짓말이 꽤 많다 보니 점점 그런 허언증 받아주기에 저희는 지쳐가던 참이었습니다. 어느 날은 제가 친구랑 아진이랑 집에 같이 가는데 갑자기 아진이가
야, 있잖아. 순간이동장치 어떤 원리인지 알아? 내가 그 장치에 들어가면 그걸 이루는 입자를 원자보다 작게 쪼개서 순간이동장치 안에서 분리시켰다가 다시 목적지에 도착하면 합쳐지는 거야. 나 원자 생긴 거 직접 봄.
예, 무슨 말인지 잘 이해했습니다. 근데 이걸 그대로 받아줬다간 저희가 머리가 터지다 못해 폭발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반박하기 시작했어요. 어머, 아진아, 그럼 너가 말하는 그 원자는 현미경으로도 관찰할 수가 없는데? 너무 작아서 빛이 가지는 파동에 의해 빛이 지나가지 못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린단다. 도대체 뭘로 그 원자를 관찰했는지 알려줄래? 여기서 일 타였고요. 제 친구가 이어서 말했습니다. 아진아, 원자를 쪼개면 자속도 성질이 사라져. 도대체 어떻게 입자를 원자보다 작게 쪼개냐? 여기서 이 타. 마지막으로 제가 이 모순들 다 해결해보면 넌 노벨상감이야. 이런 친구를 둬서 정말 너무 행복한데? 근데 너 말에 허점이 너무 많아서 말이야. 그런 기본적인 상식이 없니? 말이 끝나자 울먹거리더니
야, 너네 우리 아빠한테 이럴 거야. 우리 아빠가 개발한 거라고. 니네가 뭘 알아? 내 말 못 믿는 니네가 더 나빠. 쌤한테 이럴 거야.
아, 유치하네요. 근데 진짜로 쌤을 걔가 데려왔더라고요. 뭔 말을 했는진 몰라도 쌤은 저희를 좀 많이 혼냈는데 제가 그때 선생님, 제가 아진이 아버님이랑 전화를 좀 해볼게요. 할 게 있어가지고. 그래서 쌤 동의하에 통화를 했고 아진이가 지껄였던 소리들을 전부 말해줬죠. 근데 아버님은 제 딸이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고 다니나요? 하시며 아진이에게 학교 망신 부모 망신 다 시키냐고 엄청 꾸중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풀이 죽은 아진이는 그 뒤로 저희 앞에선 거짓말을 안 한답니다.